남도먹깨비 찐이입니다.
지니
땅끝마을 해남에서
맛집의 끝을 보러 왔습니다.
왔습니다.
저번에 언니 깨비들이 사연 있는 걸 봤는데 저희한테 들어온 사연은 없나요?
여러분한테도 사연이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새 집으로 이사 온 신혼부부예요.
깨소금 쏟아지는 신혼생활 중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문제는 바로 위층이었어요.
발 뒤꿈치에 망치를 달았는지 걸어다닐 때마다 쿵쿵쿵 울려대는데 소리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쿵쿵.
가수를 꿈꾸시는 부분인지 샤워할 때마다 열창하시는데 도저히 참다 참다 올라가서 말을 했는데
자기는 그런 적 없다고 뻔뻔하게 오리발을 내미는 거예요.
이 답답한 마음을 해소할 수 있는 음식 없을까요?
진짜 열받겠다. 너도 알지? 층간소음 진짜 열받거든.
알죠. 언니, 어떤 음식을 소개시켜주면 좋을까요?
아, 오리 어때, 오리?
오리요?
오리발 내미는 사람 솔직히 꼴 보기 싫잖아? 오리다 이렇게 뜯으면서 그냥 스트레스 다 푸는 거지. 다 뜯어버려요.
술 먹었어 어제? 아니요. 근데 어째 황치 시켰어?
좋단게.
아, 몸에 좋다는 게 간에 좋아.
오.
지가 30년 된 나무예요 말하자면. 30년 안 된 건 안 돼. 법에 걸려 말하자면.
오. 오. 아, 오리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갔네, 그냥.
그니까요. 와,
국물 좀 많이 주세요.
진한 국물. 왜 그렇게 국물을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아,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시길 이게 그렇게 간에 좋대. 술 먹고 딱 좋다 이거지.
아, 언니 많이 드세요.
찍어요? 이 오리 기름이 떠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전혀 너무 담백한데?
아, 되게 맛이 엄청 깊고 진해요.
왠지 알아? 사장님이 1시간 넘게 이거 끓이셨대. 우리 때문에.
아, 그래서 해남이 황칠요리로 남도에서 반기 좀 끼나 봐요.
방귀?
붕붕.
내가 썰을 또 좀 알아왔는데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던 시점에 이게 불로초다 하고 황칠나무를 가져가기도 했대. 그만큼 몸에 좋다 이거지.
어디에 좋은데요?
이게 그렇게 부종에 좋대. 희진아, 너 좀 먹어야겠다.
<laughs> 저요? 좀 좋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살이 야들야들한 거 보이지? 젓가락 대기도 전에 바로 사르르 녹아버리네. 원래 오리 조금 퍽퍽한 거 알지?
맞아요.
전혀 그런 거 없이 국물이 딱 배어 들어가지고 바로
와. 살이 되게 부들부들해서 지금 melting 녹고 있어요.
아, melting down.
언니! 이렇게 올려서. 네. 와, 진짜 행복해요. 태어난 이유가 이 오리백숙에 오이소박이를 <laughs>
너무 맛있어요. 5점 만점에 5점! 황칠이랑 오리가 만나서 깔끔하고 완전 맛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많은 오리 고기들을 먹어봤는데 인생의 진리인 고기는 여기 황칠 오리 고기.
인생의 진리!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도 혹시 누가 오리발 내밀어서 화나는 일 있으면 해남으로 오세요.
다음 먹으러 가볼까요?
네!